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이고 여기는 팔각도라고 하는, 네, 이 닭갈비를 전문적으로 구워주는 곳인데 여기에서는 지금 보니까 뭐 그 관자도 메뉴에 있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김을 구워주더라고요. 그래서 다 처음이에요. 구운 김에 닭갈비를 싸먹는 것도, 그리고 관자도, 그리고 건대에 이렇게 온 것도 되게 오랜만인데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서 처음 경험해보는 게 너무 많은 그런 밤이에요. 여러분, 한국은 너무 재밌는 나라고요. 이왕이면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그리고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시면 이런 곳들에서 또 정말 색다른 경험들이 무궁무진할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너무나 호기심이 많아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곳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기다 인사 저만 할게요, 그냥. 네, 네. 아, 네. 이미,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 네. 아. <laughs>